마마님 집에 있는 금은 다 진짠가요? 가짠가요?
자, 여러분, 저희 집에 금이 많습니다. 그러나 저희 집에 금은 다 가짜입니다. 이 반지를 놓고 설명해 드릴게요. 이 중지에 반지를 끼시잖아요. 금반지를 중지에 끼시면요, 성공의 의미가 있습니다. 새끼에 이 반지를 끼면은요, 금반지를 새끼에 끼면 호랑이나 액운을 쫓아주는 의미고 이 아이의 기운을 좀 강하게 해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금은 변하지 않는 의미고 부의 상징입니다, 여러분. 이 금을 소장하고 있으면 무엇인가 좋은 기운이, 좋은 기운이 자꾸 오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용인 중전마마입니다.
네, 마마님 안녕하세요.
네.
마마님, 예전부터 너무 궁금한 게 있었는데요. 마마님 집에 있는 금은 다 진짠가요? 가짠가요?
자, 여러분, 저희 집에 금이 많습니다. 그러나 저희 집에 금은 다 가짜입니다.
아, 아, 가짜세요?
네, 가짜입니다.
아, 진짜면 하나 들고 가려고 그랬는데.
가슴 아프지만 다 가짜입니다.
아, 아, 이렇게 금이 너무 많아서.
물론 진짜도 있습니다.
아, 진짜 어디에?
그거는 비밀입니다.
<laughs> 네, 마마님 되게 금이 너무 많아가지고 혹시 무속에서 금이 의미하는 게 따로 있나 싶어가지고 여쭤봤습니다.
자, 무속에서 금을 저희가 원하는 의미가 있죠. 자, 금은 여러분 옛날에 어머니들이, 지금은 아니에요. 옛날 어머니들은 결혼할 때 무엇을 받았어요? 쌍가락지. 금 쌍가락지를 받았어요. 거의 다 그러시죠? 맞아요. 제가요, 금 쌍가락지 받아서 지금 그거 장롱에 있는 거 꺼내서 제가 들어올 며느리를 다시 녹여서 해드렸어요 라고 하는 집 상당히 많을 거예요. 그냥 옛날에는 금 쌍가락지가 좋다고 그래서 했어요 라는 가정들 상당히 많죠, 어머니들. 자, 금 쌍가락지는 화합을 뜻해요. 금은 변하지 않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금은 절대 변하지 않죠, 여러분. 순금이라는 의미는. 그러나 은은 왜 여러분들이 추천을 안 하냐? 은은 이 색깔이 변하는 큰 단점을 가지고 있고 금은 변하지 않는 큰 장점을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희 무속에서도 특히 용인 중전마마가 순금을 많이 권하는 이유가 있어요. 자, 여러분, 앞선 영상에 금에다가 아들 이름을 써서 칠 일 갖고 있다가 십 일 갖고 있다가 전달해 주세요 라고 했어요. 그 운을 내려주세요 라고 했단 말이에요. 그 얘기는 변하지 않는 운, 변하지 않는 의미를 뜻하기 때문에 저희가 금을 얘기하기도 하고 저 역시도 순금을 많이 여러분들한테 얘기를 해요. 물론 저는 개인적으로 금 해오세요라고 단 한 번도 하진 않았습니다. 저 혼자 금을 놓고 이렇게 의견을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금은 분명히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 자, 이 반지를 놓고 설명해 드릴게요. 이 중지에 반지를 끼시잖아요. 금반지를 중지에 끼시면요, 성공의 의미가 있습니다.
성공의 의미가 있고요. 이 반지를 새끼에 끼잖아요. 감독님 이것 좀 비춰주세요. 새끼에 이 반지를 끼면은요, 금반지를 새끼에 끼면 행운이 있어요, 여러분. 그런 금은 의미가 분명히 있습니다. 다른 반지하고 틀립니다. 그냥 아무 반지나 중지, 새끼에 끼면 되나요? 그런데 아니요. 금반지만 여러분들 그런 의미가 있어요. 중지에 끼면 성공을 뜻하는 거고요. 새끼에 끼면요, 행운이 와요. 그래서 자, 여러분들 어머니 가정에 또 있는 분들도 있어요. 순금 열쇠 있죠. 자, 열쇠는 일이 잘 풀린다는 뜻이에요. 거북이는요, 장수를 뜻해요. 무병장수요. 거북이는 무병장수를 뜻하는 거고요. 돼지는 뭐예요? 여러분들이 제일 좋아하는 돼지는 뭐예요? 재물하고 복을 뜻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집안에 조금 이 기운이 약해요. 이 아이가 사주가 기운이 약한 아이들은요, 어머니 호랑이를 갖다 순금을 갖다 호랑이를 이 아이 잠자는 머리 위에 두셔도 좋아요. 액운을 쫓아주는 의미예요, 호랑이는. 음, 호랑이는 액운을 쫓아주는 의미고 이 아이의 기운을 좀 강하게 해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금수저를 드시는 분 요즘은 없어요. 옛날에는 금수저를 많이들 사용하셨어요. 그거는 부를 뜻해요. 집안이 재물이 계속 끝없이 늘어나라는 의미로 금수저를 쓰셨습니다. 자, 정리를 다시 해드릴게요, 여러분. 순금의 의미, 무속에서 순금의 의미를 여러분들한테 얘기하는 거는 아니고 제가 개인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는 거예요. 공부한 걸 알려드리는 거예요. 옛날부터 금가락지, 쌍가락지가 왜 화합이거든요. 두 부부의 화합을 뜻하고 변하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순금을 여러분들한테 저는 얘기를 했던 거고요. 자, 그래서 반지를 이렇게 새끼에 끼는 거는 행운이고 이건 순금이라고 그랬어요. 분명히 어머니들. 그냥 일반 반지 아니에요. 자, 중지에 이 반지를 끼는 거는 성공을 뜻하는 겁니다. 그리고 집안에 일이 좀 잘 풀리길 바래. 저희 남편이 사업을 하는데 잘 풀리길 바라는 마음이라면 어머니 순금 열쇠를 남편한테 선물로 주십시오. 자, 저희가 명이 좀 길고 싶습니다. 그러면 거북이, 거북이를 순금으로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저희 집안에는 재물도 많길 바라고 복도 들어오길 바라는 마음이면 또 순금으로 대지를 하셔도 되고요. 또 저희 아이가 가위에도 잘 눌립니다. 그리고 기운이 좀 약한 아이입니다. 상담을 받았더니 기, 기가 약하답니다 하는 어머니들은 순금 호랑이도 좋습니다. 자, 그러면 순금이 너무 비싸죠, 요즘. 그러면 어떻게 하셔야 됩니다. 저희 마마궁에서 요즘 나가고 있는 순금액자 있죠, 여러분. 순금액자 지금 얘기하는 거 말고도 물론 더 있어요. 어머니도 많이 있죠. 저랑 상담하시거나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저희 집에 순금액자가 얼마큼 있다는 건 아실 겁니다, 여러분.
제가 조금 여유가 돼서 이렇게 하시고 싶은 분들은 순금으로 직접 하셔도 되고요. 여유가 조금 안 됩니다. 여유가 안 된 상태에서 이 금은 소장하고 싶습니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 집에 순금액자 또 따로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순금의 의미를 알려드렸어요. 왜 금을 좋아하는지, 왜 유난히 어머니들이 금을 그냥 하는 거예요, 있어 보이니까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정확한 의미를 알려드릴게요. 금은 변하지 않는 의미고 부의 상징입니다, 여러분. 이 금을 소장하고 있으면 무엇인가 좋은 기운이, 좋은 기운이 자꾸 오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반지를 하실 거고 순금을 하실 거 싶으신 분들은 중지랑 새끼에 차세요. 중지는 성공을 뜻하고 새끼는 행운을 뜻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들으신 분들, 나 반지는 있는데 순금인데 하시는 분들이면 여기다 차시고요. 여기다 차시면은 여러분 기운이 바뀌십니다. 순금은 상당히 여러분들한테 추천하고 싶은 또 하나의 의미입니다, 여러분. 오늘 용인 중전마마가 여러분들한테 왜 순금을 이렇게 알려주는지 여러분, 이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 가정 편안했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소식과 좋은 행운이 오길 바라는 마음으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또 오늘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마마님, 반지는 마마님처럼 그 엄청 큰 걸로 해야 기운이 더 좋나요?
아니에요. 그냥 저는 이게 장식으로 하는 거고요. 어, 여러분들은 다 하나씩은 갖고 있을 거예요. 금. 음, 그 금을 놓고 연구를 하세요. 이 금으로 어디에 반지를 낄까? 새로 할까? 어머니들은 아실 거예요. 어머니들 이쁜 반지 하셔서 중지에 껴보세요. 어머니들이 좋은 소식 오고요. 새끼에 끼면 행운이 옵니다. 소원을 빌어질 거예요. 또 여기 하나 팁 알려드릴게요. 꼭 안에 이름 쓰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